어, 제비집. 어, 여기.
여기 제비집 있어요.
여기서 나와서 이렇게 해도
엄마 앉아있어? 아, 빨간 자두구나.
<laughs> 잘 잤어? 아, 차에서 아주 아, 앉기 싫다고 한 1시간 울었어요.
왜, 왜 못했어? 어.
음, 곤드레밥.
꽃등식이라고 메밀, 메밀국수.
이렇게
비비비네.
<clears throat>
땅 퍼먹어야 돼, 땅.
응?
올챙이.
엄청난 맛집이었구나.
음. 다 우리가 회사 온 사람들이더라, 우리.
아, 곤드레.
한약재를 파네요.
곤드레 그때 얼마 주고 샀더라?
우와. 뭐 작물 아닌가?
꽃밭을 이렇게 해놨어.
오, 꽃밭이 계속 이렇게 있어. 와, 나 이런, 이런 꽃밭길은 또 타, 차로 다니는 건 처음이네.
대박이다.
이건 뭐야?
저기 사진 찍는다, 들어가서.
어.
이렇게 큰 꽃밭은 처음이야.
<laughs> 들어가서 사진 찍는다.
우리도 이따 한번 찍자.
헐, 너무 예쁘다, 여기.
어.
진짜 꽃밭이야, 오로지?
그래, 이렇게 꾸며놨나 보다.
와.
예쁘다.
있네. 강원도 정선 가볼 만한 곳. 헐, 여기 너무 예쁘다.
어, 진짜 예쁘다.
헉, 너무 예쁘다.
완전 오렌지야, 오렌지. 포토존 있어, 포토존. 양산 잡았. 너가 뭐라고 양산 잡냐?
<laughs> 아이고.
예! 더워서 얼굴 빨개졌어.
못 쓰고, 여기 너무 더워.
더워. 이게 다야? 아, 어, 어. 그냥 여기 빨리 경치 감상해. <laughs>
빨리 경치 사진 많이 찍어.
와, 이거 진짜 떨어지면 죽, 개죽음이네.
여기 진짜 위험하다. 인살!
신났어, 막 지금. 은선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얼굴은 익어, 얼굴은 시뻘겋게 익어가지고.
아직 아빠 몰라. <laughs>
그런가 봐.
어, 얼굴은 시뻘겋게 익어가지고.
연설아!
코 보느라. 응.
요 배는 뭐예요?
그치, 저기 틀 있는 데서 사진 찍으라고 해놓은 것 같아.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코스모스 아니야?
그래, 오리지널 맞아, 맞아, 맞아.
어, 이걸 얘 뭐야? 아.
혼자, 혼자.
그랬죠? 예쁜 짓. 예쁜 짓. 에헤, 예뻐라. 윤설, 아. 에이, 아.
아, 아.
아유, 잘 먹네.
여기가 평창 동계올림픽.
들어다니는 거야.
따라다니는 게 억지로 끌려다니는 거지.
미안해요.
아침 일찍부터 와가지고.
윤설아, 따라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끌려다니는 거지.
미안해요. 신기한가 보다. 차도로.
우리 윤설이 첫 케이블카? 원래 케이블카 하면은 보통 그 있잖아요. 저는 그 아주 위험해 보이는 그 철 하나에 항상 엄마나 할머니한테 이렇게 포기해가지고 <laughs> 그런 사진 집에 한 장씩 있지 않아?
아, 맞아, 맞아.
무슨 말인지 알죠?
케이블카. 어. 근데 나는 안, 안 탄다, 탔나?
그 이 신발이 있는데 신기면 다 지금 이불 빨아버려. 덮을게요. 흔들 흔들 한번 흔들까? 더 이상 못 같다.
씨, 깜짝이야. 그러니까 에어컨 것 같아.
굉장히 시원하네. 진짜 가을이 같아. 순식간에 가을로 타, 점핑한 것 같은데?
응. 진짜 시원해.
어, 시원하다.
아, 진짜 시원하다. 살 것 같아.
겨울엔 춥겠다.
어, 겨울에는.
가을만 돼도 야, 한여름인데 이렇게 시원해?
아, 너무 시원하다.
신기하네.
응.
여기도 많아요, 까마귀.
까마귀.
시원합니다. 파랗게 저는 잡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게 너무 시-, 가끔 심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 그 색은 아니잖아.
그니까.
이거는 실제 흑색 나와?
이거, 이거는
말하는 거야? 잠자리가 죽어있네?
어렸을 때 잠자리 많이 먹었는데.
먹었다고?
아니, 친척 형이 잠자리 먹을 수 있는 거라고.
먹는 거 아니지 않아? <laughs> 중국도 안 먹는 거 같은데?
그, 그 외갓집에서 그, 그 불에 구슬려 가지고요.
그냥 구워 먹으면 돼요.
방아깨비 같은 것도 아니고?
네, 구워 먹. 어... 다다다다. 다다다다.
스타일러도 있고요.
어, 너 씻고 싶은 사람 얼른 씻어 먼저.
아, 스타일러가 있어? 방 하나, 저기 화장실, 거실,
엄마가 얘는 화장실 있고 여기는 뭐지?
방 둘,
어, 여기
화장실 한 개 더.
좋다.
오,
좋다, 좋다.
방이 세 개네?
음.
네. 오. 지금 해요? 노래 불러? 너 파 너무 막
노래 부르지 마. 그냥 찍어. 알았어, 노래 부르지 말래. 저기 케이스 있어, 사자야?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요.
이거 빨리 구워야 되는 거 아니야?
노래 부르셔야죠. 어제 사진 찍었어?
네.
그치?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민선이도 꺼.
이 사람도 끌지 몰라.
축하해요.
존재감 뿜뿜.
소리 질렀다가 아까 한 번 엄청 크게 질렀거든?
응, 그치?
얘밖에 없어.
그래서 딴 데 또 애기가 있나 그랬지?
이거 이거. 최민식, 최민식 씨.
그래서
야,
너무 귀여워.
야,
<laughs> 귀여워. 하는 것도 귀여워.
아, 코자, 짜잔, 짜잔. 어, 맘마, 맘마.
맘마. 맘마.
저기는 길이 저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은데.
저기까지 갈 수 있긴 하나 봐요, 차로.
그런, 그런가?
응.
이 봐봐, 여기 밭도.
와.
밭도 뭐 끝내준다.
이런 데 이렇게 밭이 있다는 게 신기하다. 정말 고랭지 배추, 배추인데? 고랭지 배추?
그렇지.
와. 저게 민둥산. 편하긴 하네요. 차 타고 등산하니까.
어, 우와.
아기도 뭐 심으려고 지금 저기 막 다. 저, 저 능선 저기 저 지금 도로 끝나는 지점까지만
우와.
그런 것 같아요.
차가 가, 어, 어, 그, 그
저기 다 길인 것 같아요. 깎아서 만든 것 같아.
어.
임도 지금 만들고 있다잖아.
응.
호랑이 있는데?
금강송 보호종이지.
보호종이네. 함부로 못 볼 거야.
그런가?
저 벌들이 이제 딱 오던 거 날라 들어올 때 멀리 갔다 오고.
아.
저런 꿀은 얼마나 해요? 비싸죠? 어느 게 맛있나 물어본 다음에 그거 하나 시켜서 드시죠.
여기 아마
엄청 매운 거야?
<laughs>
<laughs> 잡혔다.
자, 요래 갖고.
도루묵찜 생물이에요.
응. 아유, 그럼.
와.
아, 아직 나오나 보고 도루묵 지금 제철인가 본가?
응. 이제 순놈.
아, 얼린 게 아니고, 아,
겨울에는 안 놈.
누가 김치 넣고 끓여준.
이거는 곰치국. 아, 곰치 덩어리 한 덩어리구나. 와우.
음. 음,
엄마 그거 알이야?
살이 맛있, 야, 살이
엄마가 한 거
김치는 살이,
야들야들 맛있어
알 같아, 알.
음, 살이 물론
보이는데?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네 진짜.
<laughs> 잘 먹었습니다.
올라먹네. 맛있게 먹었어요.
먹다 올라갔네.
풍차 가까이서 보인다. 오.
아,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우리나라에서 이런 날씨 보기 쉽지 않은데.
풍차 여기 돌아가는 거 봐.
풍차.
이야.
풍차 근데 여기 멈춰있어, 쟤는.
어. 와. 날씨 너무 좋다. 화창하네, 화창해.
아하, 아하.
저 앞에 한번 살짝 저 올라갔다 보자.
아빠 어디 가요? 아, 저기?
어.
그래.
우리 애기 더워요?
발전기 이렇게 가까이 있는 거 저렇게 커.
와, 저라.
몇십 몇.
우와,
가까이 가면 얼마나 클까?
엄청 큰 거네.
엄청나다.
시원하다, 근데.
그 저렇게 산 쪽에 멀리 돌아가니까 저렇게 천천히 돌아가는 것 같지?
시원해. 어.
맞아, 맞아.
이게 저게 빠른 거야.
실제,
저게
엄청?
맞아.
큰 게.
실제로 보면 앞에서 엄청 빠를 거야.
어? 엄청 천천히 돌아가 보이는데?
하늘공원? 아, 이 꽃이 있어. 꽃이 여기 있었네, 이렇게. 꽃 쥐손이? 이게 꽃 쥐손이. 누가 꽃을 알아?
<laughs> 저기 쭉 다 풍차 봐.
이게 원래는 우리도 저기처럼 그랜드 캐니언처럼 평평했을 텐데 지금 다 무너진 거 아니야.
어.
고령화산.
응.
정말비에 꼬불 꼬불 꼬불. 이거 소리 멀미하면 안 되는데.
<laughs> 빠르네. 하늘 너무 예쁘다.
어, 뭐야.
조심.
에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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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네.
아, 손가락 모양. 우와, 진짜 꼬불꼬불.
갑자기 뭔가 낙동강, 한강, 오십천 이게 맞나 보다. 발원지.
민설아, 너 여기 있을래?
다 그쪽에서 내려오네, 사람들이.
진입금지로. 은솔아, 네가 제일 상팔자여.
그래, 아빠 봐.
에휴, 좋겠다.
못 가겠다.
다 왔다.
우와.
아, 근데 역광이라서 사진이 잘 안 잡히겠다.
우와. 그림이다, 그림.
오!
이걸 배추가 아니고 양배추야.
아, 양배추예요? 이거는?
엄마, 엄마가 먼저 앞에 가.
이 돌밭에서 배추를 키워. 신기하다.
이것도 내려가면 문제네. <laughs>
아, 근데 흙이 아니고 돌밭인 게 너무 신기하다.
고라니가
<laughs> 후추가 맛있어? 먹을 줄도 모르면서?
말 걸지 마.
뺏으니까 아주 그냥 난리래.
해서 봐.
이제 그만.
<laughs> 주세요, 주세요.
어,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여기서, 여기서, 아유, 야,
아차, 아차.
여보세요?
아차, 아차.
군다고 우냐? 야.
어, 다 준비했어? 나오고 있어. 어, 어디로 나오라 그래? 우리 친구들 우리는 자고 있으니까.
어, 미안해, 미안해. 안 뺏을게, 미안해.
이쪽에 한 무리는 식당인 거고 저쪽에 고기가 이쪽으로 오는 거네.
어, 제 카드로 계산한 게 한우로 돼 있었거든. 한우리?
음. 여기 나가신한테 어?
오랜만에 왔습니다. 아이고, 여기 정선 아가씨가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 서울.
서울 사람이에요? 어.
팔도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지?
<laughs> 이게 왜 그 광각이라서 그래.
응.
옆으로 가, 봐봐.
가운데 그리고 팔도 이만하게 나오잖아.
내가 옆으로 가잖아? 맞아. 어, 어, 봐봐.
얼굴도 이만하게 나오고.
잘 봐야 돼.
음, 빵빵. 해.
아니 그냥 넣으면 되죠.
이츠.
월, 만, 예?
이츠.
예.
<laughs>
지금. 예.
아이고. <laughs>
야생화밭. 나름 꽃밭이.
응, 밤이라 안 보였네.
어, 밤에 이걸로 이제 벌꿀들을 야생꿀 만든다는 거지?
응, 야생화 꽃. <laughs> 이쪽이 맞아? 오빠 양산 방향? 어.
아유, 내가 낚시만 주영아.
오.
딱 알아, 딱 알아.
오, 여기 딱 맞아. 오빠 어디 있어?
운암정? <laughs>
아!
우리 소리 자요?
어, 자는 거야? 그러고 자? 그러. 그러.
아니, 분명히 여기 입구까지도 앉았어.
아이씨.
근데 이거 타니까 자?
연습하였지. 아니, 연습하였지.
아, 웃겨.
메뉴. 아니, 커피?
아이, 시원하다. 디카페 아이스 아메리카노 있나? 있어? 나한테. 오, 서재. 소심? <laughs> 소심? 밥도 팔구나. 어.
가 다 영어잖아. 그쵸. 얘는 다 십이야. 그죠. 그지? 그 내장이 다
어, 오른쪽 왼쪽 갔다 오.
잘해놨어.
육, 칠, 팔, 구.
나무.
뭐가 많구나.
어, 여기 밖에서 자리가 있구나.
야, 올라갔다 볼까? 시원한가?
시원해.
어, 여기 괜찮다.
시원한데?
어. 일단 여기 찜.
옛날에 여기 살았던 사람 집주인은 좋겠다.
<laughs> 이 정도면 저기 정승집 아닐까?
어, 그니까.
최소. 아, 카지노 매출이 엄청나구나.
엄청 멀었, 엄청 멀었다 보니까.
우리도 셋이 삼십만 원 이렇잖아, 삼십만 원.
그냥 한순간에 몇 분 만에. 그냥 한, 사람들이 한, 한 시간에 몇십만 원씩 쓰고 가니까.
거의 영업 순, <clears throat> 음.
이런 카페야 뭐 십만 원, 킥해야 십만 원도
어, 고기를 판 것도 아니고.
그게 거기다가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그게 막 기계가 막 다 빡빡하게 막 있는 데마다 다 돈을.
사람들 다 음, 돈 쏟아붓고 있으니까.
윤솔이 잘 살아. 아빠 엄마는 올라갈게. 나중에 커서 보자. 야, 하늘이 뭐 그림 같다. 윤솔아! <laughs> 귀여워.
깼어?
깼어, 깼어, 깼어. 회동집 줄 엄청나네. 우리는 어제, 엊그제 잘 먹었어요. 와.
어?
어, 여기? 어, 여기 일단 대답하고 여기 산책인다 또.
있어요?
더덕, 더덕 일 킬로그램, 표고버섯 일 킬로그램, 곤드레 이 킬로그램
들어가서 잘라서 말려. 잘라서 말려.
구매했습니다. <laughs> 왜 쇼핑하는데 표정이 점점 안 좋아지죠?
일거리가 늘어나. 일거리가 늘어나는 거야.
아니, 곤드레 밥에다 그냥 넣으면 되는 거고.
네.
더덕이는 그냥 귀찮으면 엄마 다 줘버릴게. <laughs> 귀찮으면 엄마 다 똑같아, 다 똑같아.
먹고 싶은 생각 같아.
짠.
한 잔씩.
짠. 고생하셨습니다. 아들도 고생했어. 처제 웬 선글라스? 어. 국수? 산채. 이게 진짜 맛있다.
막국수, 막국수 이거 좀 넣어야지. 왜 안 넣었어?
와, 이거 집에서 만들어 먹고 싶다.
이거 안 넣었지?
응. 산채 나물이 다 맛있어.
음.
버섯이랑. 버섯, 콩나물, 콩나물.
음. 버섯은 표고예요? 아우, 잘 먹었습니다. 아, 가세요. <laughs> 저희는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가면 돼요.
어딨어, 애들.
한 달 후에 봐야 돼?
응. 그 전에 와, 오지
<laughs> 명절에 봬요.
응, 그럴까? 반대 방향에 있어?
네.
배고파? 왜 손을 쭉 들어?
가자. 얼른, 얼른 서.
네, 가세요. 네.
선추리성 들어요.
컨트리 센트럴?
어우, 노래. 난 동요 들으면 졸려. 나 에이에스엠알. 동요.
나는 멀미나 좋아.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생겼어. 내게도 이런 일이 다 아무런 준비조차 못한 내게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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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편했어. 초면에 별 얘기를 다 얼마나 바보 같아 보였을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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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혼자 걷던 그 길도 바람에 흔들거리는 그 다리도 외롭게 보내던 주말도 이제는 너와 나, 그래 너와 나. All love, one love, 이게 사랑인 거야. 자꾸만 보고 싶어. 나는 fall in love, 내게 fall in love. 환하게 웃는 네가 좋아. 다시 또 fall in love. 시간이 가도 너와 너와 너와. 지금 이 순간에도 네가 그리워. 안고 또 말하고 싶어. My love, one love, 이게 사랑인 거야. 자꾸만 기다려져. 나는 fall in love, 내게 fall in love. 환하게 웃는 네가 좋아. 다시 또 fall in love. 시간이 가도 너와 너와 너와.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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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너와 너와 너와.